노제 언니랑 뭐 했냐고요? 그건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, 여러분.
뭐? 뭘 봐?
노제 언니랑 뭐 했냐고요? 그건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, 여러분.
I'm on the next level.
여러분, 안녕. 여러분, 추석 잘 보내세요. 언니 그만 예쁘라고.
다 예쁜데?
너 때문에 더 예뻐야겠다. 립 정보? 이거 샤넬의 촉촉한 립스틱입니다. 이번 추석에 뭐 안 해요.
이거 뭐 하면 네! 네!
오늘 우아 나나님을 봤는데 되게 귀엽고 예쁘고 그렇더라고요.
진절머리 나.
머리 우리가 만난 인연은 나 혼자 연애한 거니?
미치겠어 아주.
머리 잘 노냐고.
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.